포도원 품꾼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에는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예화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예화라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에 조난당한 한 남자가 튜브를 붙들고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똑같이 튜브를 붙잡은 한 여자가 헤엄쳐 왔습니다. 그들은 나란히 바다 위에 떠서 맥주를 마시며 이런저런 잡담을 나눴습니다. 밤이 새도록 이야기를 나눈 후 여자는 어딘가 있을지 모를 섬을 찾아 헤엄쳐 갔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그 자리에 남아 맥주를 마셨지요. 여자는 이틀 밤낮을 헤엄쳐 어딘가의 섬에 도착했습니다. 남자는 그 자리에 남아 있다가 술에 취한 채 구조대에게 구조됐습니다. 몇 년 후 두 사람은 어느 고지대에 있는 작은 술집에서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여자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신은 팔이 빠져라 열심히 헤엄쳐 살아났는데 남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구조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자의 입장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나는 열심히 노력해서 결과를 얻었는데 다른 사람은 노력 없이 나와 똑같은 결과를 얻었을 때 우리 기분 좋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생각, 그리고 노력이 나를 배신한 것 같은 생각에 화도 나고 힘도 빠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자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자는 자신이 열심히 헤엄을 쳐서 목숨을 건졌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그 결과가 자기 노력으로 얻은 결과였을까요? 만약 여자분이 열심히 헤엄을 쳤는데 섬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방향을 잘못 잡아 더 넓은 바다를 향해 헤엄쳐 갔다면, 그리고 헤엄을 치다 상어를 만났다면 여자분이 과연 살 수 있었을까요? 여자분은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도 남자처럼 운이 좋아 살아난 것입니다. 여자분은 자신에게도 운이 따라줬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해서 세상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운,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결과를 얻으면 자신이 노력해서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얻은 이 결과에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보지 못해서 때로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며 불평하기도 했습니다. 노력하지 않은 사람이 자신과 똑같은 결과를 얻을 때 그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포도원 품꾼들에게도 같은 불평이 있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에서 일한 사람들에게 1데나리온의 임금을 나눠줬습니다. 1데나리온은 당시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들은 각기 일한 시간이 달랐다는 점입니다. 일꾼 중 어떤 사람은 12시간을 일했고 어떤 사람은 1시간만 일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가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불러온 시간입니다. 당시 로마에는 낮과 밤을 각각 12시간씩 구분했습니다. 낮을 12시간으로 구분할 때 우리의 시간 새벽 6시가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간 새벽 6시가 그때의 시간으로는 0시가 되는 것입니다. 2절에서 이른 아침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른 아침은 그때의 시간 개념으로 0시, 곧 우리 시간 개념으로 오전 6시입니다. 본문에 나온 시간대를 우리 시간으로 바꿔서 말씀드리면 포도원 주인은 오전 6시, 그리고 9시, 정오 12시, 오후 3시, 그리고 일을 마치기 1시간 전인 오후 5시에도 일꾼을 불러와 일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오래 일을 했고 어떤 사람은 짧게 일을 했습니다. 일하는 시간은 사람마다 달랐는데 포도원 주인은 모두에게 하루 품삯 1데나리온을 줬습니다. 1시간 일한 사람이 1데나리온을 받자 먼저 온 일꾼들은 자기들은 더 많이 일했으니 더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1시간 일한 일꾼이나 12시간 일한 일꾼에게 모두 동일하게 1데나리온을 나눠줬습니다. 그러자 이른 아침부터 일한 일꾼들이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은 1시간을 일했고 우리는 종일 더위를 견디며 일했는데 저 사람에게도 우리와 똑같은 임금을 줬습니다 라고 불평했습니다. 언뜻 보면 우리가 봐도 이런 대우는 불공평해 보입니다. 그러나 서론에서 말씀드린 예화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팔이 빠져라 헤엄쳐서 살아난 여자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결과를 얻은 남자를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가 살 수 있었던 것은 자기 노력으로 얻은 결과가 아닙니다. 여자가 얻은 결과에도 자신도 모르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이른 아침부터 일한 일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종일 일한 일꾼들은 자신들이 받은 1데나리온이 자기 노력으로 얻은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도 그들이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만약 포도원 주인이 인력시장에서 자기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그가 하루 일당을 벌 수 있었을까요? 포도원의 수확이 저조했다면 주인이 자신들을 일꾼으로 불러줬을까요? 그날 날씨가 좋지 않았다면, 건강이 갑자기 나빠졌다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종일 일하고 받은 1데나리온은 당연한 결과가 아닙니다. 자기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 주인이 베푼 은혜의 결과입니다. 자신이 받은 일당이 은혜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니 일꾼들은 주인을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얻은 좋은 결과들도 우리의 노력으로 얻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결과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다른 사람은 노력 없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나는 생고생을 하면서 겨우 결과를 얻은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우리가 남과 비교하느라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했습니다. 1시간 일한 사람만 나타나지 않았어도 12시간 일하고 받은 1데나리온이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1시간 일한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니 자기가 받은 1데나리온은 불공평한 임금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주인은 불평하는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않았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주인은 오전 6시에 불려온 일꾼들에게 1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주인은 약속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노동법도 위반하지 않았지요. 주인은 약속을 지켰지만 일꾼들은 불공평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더 받을 줄 알았더니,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이 생각이 문제였습니다. 더 받을 줄 알았다는 이 생각은 비교의식에서 나온 욕심이었습니다. 저 사람이 저 정도 받았으면 나는 이 정도 받아야 해. 저 사람이 저런 대우를 받았다면 저 사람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일한 나는 더 좋은 대우를 받아야 해. 일꾼들 마음에 원망이 가득한 것은 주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비교의식에서 나온 일꾼들의 교만이 문제였고 자기 것에 만족하지 못한 욕심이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불공평하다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순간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공평하게 대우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우리와의 약속을 어긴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고 땀 흘린 만큼의 결과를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불평이 가득한 것은 하나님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문제가 있다면 만족하지 못한 우리의 욕심이 문제이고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교만이 문제입니다. 욕심과 교만이 우리 안에 원망과 불평을 가득하게 채웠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본문 속 일꾼들처럼 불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을 통해 세 가지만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으려면 첫 번째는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보지 말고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생각해야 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오전 6시에 일을 시작한 일꾼들에게 1데나리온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이 일꾼들도 처음에는 감사했을 것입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다면 가족들 하루 생계가 걱정되었을 텐데 감사하게도 자기를 고용해주는 주인을 만났으니 이 사람들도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으로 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감사한 마음은 일을 늦게 시작한 일꾼들이 나타나면서부터 원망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일했고 어떤 보상을 받았는지 보지 않았다면 괜찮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면서부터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힘들어하는 내용도 이런 부분 아닙니까? 나는 열심히 하는데 다른 사람은 나처럼 하지 않을 때, 나는 힘들게 일하는데 다른 사람은 편하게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마르다가 그런 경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 집에 방문하셨을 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로 분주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이라 마르다도 처음에는 기뻤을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지요. 그러나 마리아를 바라보자 마르다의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르다 자기는 일하는데 마리아는 자기를 돕지 않고 예수님의 발치 아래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때 시험이 찾아왔고 불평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마르다 입에서 불평이 터져 나왔습니다. 마르다가 자기 일만 생각했을 때는 마음이 기뻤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를 바라보자 기쁨으로 시작했던 일이 근심거리가 되었고 불평거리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만 생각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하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나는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안 해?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행복했던 하나님의 일도 불평 가득한 일이 되고 맙니다.
혹시 다른 사람이 나처럼 열심히 하지 않아서 불만이 생기고 있습니까? 그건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이 1시간을 일하고 1데나리온을 받았어도 그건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 때문에 나까지 시험에 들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도 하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나에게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일하지 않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다시 말하면 내 일이나 잘해라. 다른 사람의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는 내 일이나 잘해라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찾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내가 받은 은혜와 비교하지 말고 나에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의를 찾고 그 은혜만 생각해야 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받은 은혜를 생각해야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감사함으로 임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불평하는 일꾼이 되지 않으려면 세상의 계산법으로 신앙생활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의 계산법은 12시간 일한 사람이 1데나리온을 받았으면 1시간 일한 사람은 12분의 1에 해당하는 임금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계산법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일한 포도원 일꾼이 이런 계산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모든 일꾼에게 1데나리온을 나눠준 주인이 못마땅했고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계산법은 달랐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12시간 일한 사람도 1데나리온이 있어야 하루를 살지만 1시간 일한 사람도 1데나리온이 있어야 하루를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포도원 주인의 계산법은 돈 중심의 계산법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중심이었습니다. 1시간 일한 사람이 오늘 1데나리온을 벌지 못했다면 집에 있는 처자식은 굶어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돈을 생각한 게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일 마감 1시간을 남겨놓고도 일꾼들을 불러온 것입니다. 마감 1시간을 남겨놓고 일꾼을 부르면 주인에게만 손해입니다. 그런데도 주인은 오후 5시에 일꾼들을 불러왔습니다. 이 일꾼들이 오늘 하루 일을 공치면 그 가족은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1시간 일한 일꾼이 1데나리온을 받은 것은 이건 돈을 받은 게 아니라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야곱 빌렘순 드벳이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17세기 중반에 활동했던 화가인데 이 화가가 오늘의 본문 내용을 배경으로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성경 내용을 그림으로 살펴보면 성경 내용이 입체적으로 다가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야곱 빌렘슨 드벳이 그린 그림에는 포도원 주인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일꾼들에게 품삯을 나눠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품삯을 나눠주는 주인 주변에는 다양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한 여인은 1데나리온을 받고 놀라고 있었고, 또 다른 일꾼도 자신이 받은 1데나리온이 믿기지 않았는지 동료에게 보여주며 놀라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꾼들은 주인 곁에 서서 왜 자신에게는 이것밖에 주지 않느냐는 듯 따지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 그림에서 눈에 들어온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림 오른쪽 하단에는 품삯을 받은 한 일꾼의 가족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아내는 어린아이를 안고 있었고 남편은 아내 곁에 앉아서 자신이 받은 품삯을 아내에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부부는 흐뭇한 얼굴로 1데나리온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그 표정에는 감사함, 다행스러움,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만약 남편이 1데나리온을 받지 못했다면 아내와 어린 자녀는 그날 하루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가족이 내 가족이라면, 품삯을 받아온 일꾼이 내 남편이고 내 아버지라면 우리 기분이 어떨까요? 그래도 주인에게 세상 계산법을 들이밀면서 왜 이 사람에게 나와 동일한 임금을 주었냐며 따질 수 있을까요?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의 처지와 형편을 본 것입니다. 1데나리온이 없으면 하루를 살 수 없기에 1시간 일한 사람에게도 1데나리온을 준 것입니다. 이것이 주인의 계산법, 곧 하나님의 계산법입니다. 그러나 12시간 일한 사람 눈에는 돈만 보였습니다. 사람이 보이지 않은 겁니다. 내가 1데나리온 받았다면 나보다 일을 적게 한 사람들은 적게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에게 1데나리온이 필요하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동일한 금액의 생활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텐데 돈만 생각하다 보니 다른 사람의 형편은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계산법으로 신앙생활하면 우리 마음에는 사랑, 긍휼, 자비가 사라집니다. 일한 사람은 보상해주고 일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주지 않는 그런 계산법이 지배하는 곳, 그런 곳이 천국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천국은 긍휼과 사랑의 원칙이 작동하는 곳이지 돈과 이익과 경제 원리가 지배하는 곳이 아닙니다. 원칙을 고수하기보다 사람의 마음과 형편을 헤아려야 그곳이 천국과 같은 곳이 됩니다.
사람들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오전 6시에 일한 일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1시간 일한 사람에게 주어진 주인의 호의가 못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후 5시에 들어온 일꾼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아무도 우리를 찾아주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1시간을 남겨놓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조금만 늦게 우리를 찾아오셨다면 우리는 생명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1시간 일하고도 1데나리온을 받은 일꾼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을 1시간 일한 일꾼의 관점으로 해야 합니다. 내가 1시간 일한 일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시간 일한 일꾼의 관점으로 신앙생활해야 어떤 사람을 만나도 상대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사람을 보고 불평이 생긴다면 혹시 우리가 세상의 계산법으로 상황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사람을 보지 않고 성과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긍휼이 없고 원칙만 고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어떤 계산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불평하는 일꾼처럼 되지 않으려면 자기만 고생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새벽부터 일한 일꾼들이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12시간 일한 일꾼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자기들만 고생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나는 고생했고 다른 사람은 고생하지 않았다 라는 것이 12시간 일한 일꾼들 마음에 깔려있는 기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생한 사람과 고생하지 않은 사람을 똑같이 대우한 주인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수고는 과대평가하고 남의 수고는 과소평가하는 모습입니다. 신앙생활에 불평이 생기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만 고생하고 다른 사람은 고생하지 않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교회에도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 자기가 봉사하는 부서가 제일 고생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다른 사람의 수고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고생하지 않는 사역이 어디 있으며 힘들지 않는 부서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부서이든 말 못할 고민이 있고 마음을 굳게 먹지 않으면 시험에 들 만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누가 더 고생하고 있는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 고생하고 있는지는 사람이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판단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볼 때 우리 자신이 종일토록 더위를 견디며 남들보다 더 많이 수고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사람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수고를 함부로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더 고생했는지를 따질 때 하나님께서는 누가 더 감사했는지를 보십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한 수고와 고생을 내세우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가 감사한 마음으로 일했는지를 보십니다. 12시간 동안 일한 일꾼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그들이 다른 사람보다 감사가 더 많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포도원의 일꾼들 중에서 가장 감사한 마음으로 일한 일꾼들을 뽑으라면 단연코 오후 5시에 선택받은 일꾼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1시간 남겨놓고 자신을 일꾼으로 선택했을 때 일꾼들은 기적이 일어났다며 감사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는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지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고생한 분량을 내세우지 말고 감사의 분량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일을 했어도 감사 없이 그 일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칭찬하시겠습니까? 불평하지 않으려면 우리만 고생했다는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은 16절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의 위치가 바뀌었다는 말씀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이유는 대부분 먼저 된 자들이 교만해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부름받은 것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먼저 부름받은 것을 특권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부름받았다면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먼저 부름받았으니 더 많이 대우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들이 교만해지고 자만에 빠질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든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생각하면 됩니다. 세상의 계산법으로 신앙생활하지 않아야 하고 자기만 고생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먼저 되었어도 교만의 늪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불평보다는 감사가 가득한 신앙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